다음 중 치와와에게 흔히 발병하는 질환이 아닌 것은 일 번 슬개골 탈구, 이 번 위염, 삼 번 치주질환, 사 번 안구건조증. 어딘가 굉장히 불편해 보이는 표정, 초롱초롱한 눈망울이 사랑스러운 치와와는 언뜻 보면 얌전해 보이지만 사실 치와와의 연관 검색어가 분노란 사실 알고 계신가요? 치와와는 얼굴이 크고 크기가 아담하지만 작은 체구에 비해 자존감이 높고 고집이 셉니다. 치와와는 한번 믿음을 준 주인에 대한 충성심이 높고 동시에 질투심도 많고 겁이 없어 커다란 대상에게도 달려드는 모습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치와와를 키우면서 가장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펫트체크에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안구건조증. 안구건조증은 사람과 마찬가지로 동물에게도 흔합니다. 특히 선천적으로 안구건조증에 취약한 견종인 치와와는 나이가 들면 눈물량이 줄어들 수 있고 자칫 눈물샘에 자극을 줄 수 있어 수시로 눈곱을 떼어주거나 안약을 넣어 관리해주는 등 눈 주변을 깨끗하게 관리해주면 좋습니다. 눈을 닦아줄 때는 자극 없는 부드러운 솜이나 티슈를 사용해 조심스럽게 눈 주변을 청소해주세요. 두 번째, 당뇨병, 간문맥 단락. 치와와는 신체 특성상 혈액이 간에서 멀리 전환되는 간문맥 단락증이라는 유전질환을 갖고 태어날 수 있습니다. 간문맥 단락을 앓는 경우 체내 독소 배출이 원활하지 않고 저혈당증과 같은 증세를 볼 수 있는데요. 저혈당증이 오면 평소보다 기운이 없어지고 심할 경우 구토를 동반한 경련을 일으키거나 실명이 올 수 있으니 신경 써줘야 합니다. 저혈당증을 예방하기 위해선 항상 따뜻한 상태를 유지하고 한꺼번에 많은 식사를 주기보다 조금씩 자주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와와는 당뇨증이 쉽게 오는 견종으로 공복일 때는 운동을 삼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슬개골 탈구. 소형견이라면 피해갈 수 없는 슬개골 탈구. 특히 초소형견에 속하는 치와와의 경우 뼈가 가늘고 약하기에 자주 발생하는데 과도한 운동이나 미끄러짐, 심한 점프는 외상성 탈구를 유발하기에 과한 산책은 삼가해 주시고 미끄럼 방지 매트나 발바닥 털 정리를 통해 미끄럼 사고를 예방해주면 좋습니다. 치와와는 뼈가 약하기에 적정 체중을 유지해 몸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해주세요. 네 번째, 치주질환.
치와와는 머리가 작은 만큼 턱도 작아 이빨이 자라날 공간이 부족해 부정교합과 치석이 생기기 쉽습니다. 치석 관리를 통해 치주질환을 예방하고 정기적인 구강검진과 꾸준한 양치질을 해주세요. 또한 사료를 씹어먹으면서 사료와 치아가 마찰되기 때문에 치석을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니 건식 사료를 급여하는 것만으로도 치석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료를 평소 씹지 않고 삼켜 먹는지, 씹는 장난감을 잘 갖고 노는지 관심을 가지고 생활 습관을 잘 관찰해보세요. 지금까지 치와와에게 취약한 질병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귀엽고 깜찍한 치와와는 작은 체구만큼 신경 쓰이는 것이 많지만 구슬 같은 눈망울과 애교 가득한 치와와를 보면 마음이 녹아내릴 것 같아요. 그럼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오늘의 퀴즈 정답은 이 번 위염입니다.